안녕. 어이, 몰래.
공주라고 어려워하실 필요 없어요. 공주가 아닌 친구로 대해주시겠어요? 죄송해요. 성 밖의 일은 잘 몰라서요. 성에선 이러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.
예와 기품을 갖추는 건 날 숨막히게 만들 뿐이다. 이 내가 왕이 된다라. 이거 참 천인공노할 일이로군.
나는 루시라고 해. 내가 힘을 좀 보태어 볼까? <laughs> 모두 만나서 반가워. <laughs> 미안하지만 내가 더 나은 것 같은데? 내가 시호의 특별한 친구라는 건 알고 있지? 빛나는 미래를 만들어줄게. 최선을 다해. 파이팅!
베라는 그저 평범하고 싶었을 뿐이야. 이런 삶을 원한 게 아니야. 아니라고. 가짜는 동전 같은 건 집어치워.
오늘 꿈속에서 부모님이 나왔어. 어디 계신 걸까? 힘들고 지칠 땐 그림자한테 얘기해보는 건 어때? <laughs>
그놈들만 아니었으면. 감히 인간 따위가 나를 비웃어?
채! 사라져버려! 머리가 멍해지고 우울한 기분이야. 방금 내 몸이 떨린 것 같은데?
는 원귀의 슬픔이 느껴진다.
아이고만, 깜짝이야.
를 그렇게 해놓고 퇴근을 하시겠다는 겁니까? 당신 정말 안타까운 영혼이군요. 저와 상관없지만.